전북권 사 대 도시 웅비를 선언하며 출범한 민선 팔 기 김제시. 팔만 김제시민이 함께하는 오늘의 소중한 꿈이 모여 행복한 일상을 열어갑니다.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는 신념으로 시민의 말을 경청하는 섬김의 시정으로 함께하였습니다.
인천 용학초등학교 이연희 선수와 대구 지묘초등학교 문서진 선수의 경기입니다.
인, 예. 청 코치님은 그 인천 정각중학교 유상희 코치님이시죠?
네네. 네네. 엄청 세요.
어, 저기 호랑이 코치님이라고 소문나 있는, 네.
네, 어, 엄청 셉니다. 말 잘 들어야 돼요.
네. 이번 시합은 코치들 싸움도 아마 볼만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남녀 대결입니다.
아, 예, 두 분, 두 분이 기가 좀 있으시죠?
윤민균 선생님 대. 아, 네.
<laughs>
아, 제가 볼 때 윤민균 선생님이 조금 기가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을까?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렇죠.
저도 중등부를 데리고 있다 보니까 유상희 선수 코치하고 상대를 많이 해봤거든요.
네.
아, 저 한 번씩 기가 눌릴 때가 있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크셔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유상희 코치님, 과연 어떻게 세컨을 보실지.
네. 네.
초중을 지금 같이 육성을 하고 계신 건가요?
중등부 코치를 맡고 계시는데,
네, 정각중학교도
여자 고학년부 완료 백육십 번
예, 아마 초등학생들도 그 신입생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기다려기다려 도전 주수연
그래서 같이 훈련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고학년이니까 이번에 육 학년이겠네요.
청 반야초 전여리 홍 삼 코트 대기.
네, 예.
아, 지금 매섭게 쳐다보고 있어요.
자, 인천의 독사, 인천의 독사 유상이라고 소문나 있는, 네.
네. 아, 인천의 독사 유상희. 어, 말 안 들으면 <laughs> 진짜 혼날 것 같아서
네.
가까이, 가까이 거리 잡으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어, 직전 다 수용하고 있어요.
우리 청 선수 이연희 선수가
아, 그래서,
여자 고학년부 혼합급 백오십육 번
인천 정각중학교 스타일하고 매우 비슷합니다.
네.
성원초 박소율 청 대구지묘초 김나윤 홍 일
예. 지금 유효타,
근데 문서진 선수 만만치 않아요.
코트 대기.
예, 유효타는 홍 선수가 지금 앞서가고 있죠?
네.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끝까지 해야 됩니다.
자, 쉽게 점수를 내지 못하고 있는 양 선수.
네.
아직 몰라요. 아, 같이 바짝 붙였는데 득점 안 됐습니다. 유효타는 나왔고요.
아.
머리 조심해야 돼요. 아, 이렇게 해서 문서진 선수가 일 회전을 가져갔습니다. 문서진 선수가 유효타에서 앞서서 일 회전을 먼저 가져갔네요.
네.
유효타가 두 개가 나왔거든요.
네.
지금 머리 한번 쓸어 올리는 유상희 코치.
여자 고학년부 라이트급 백오십구 번
네.
어, 근데 여자 선수다 보니까 좀 약간 부드럽게 이야기하는 것 같이 느껴져요.
서울신남초 김나래 청 광산초 서주현 홍 사 코트 대기.
아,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제가 아는 유상희,
강인함 속에 부드러움을 다시 같이 갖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 유상희 코치가 이 카리스마 굉장히 있거든요. 아마 강한, 어, 지적을 하지 않았을까.
일단 코치는 카리스마죠.
네. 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어떤 지시를 받고 왔는지. 하지만 아직까지 유효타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아, 이제 지고 있으니까 손을 입에다 모아서 선수가 잘 들리게 지금 카랑카랑하게 여기까지 들려요.
네. 네. 결승 가는 길목에
아, 톤이 높아졌습니다. 유상희 코치.
선수들이 다들 긴장이 되겠죠.
네.
아직 유효타 안 나왔습니다. 이십 초 남았어요.
아, 점수 쉽지 않아요, 양 선수.
네.
아, 서로 저, 잘해서 점수 빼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 굉장히 조심스러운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여자 고학년부 라이트웨이트급 백육십일 번 서울초
아!
아, 아, 유효타 하나 나왔습니다.
박은채 청
아, 일 점!
아!
김민지 홍 이 코트 대기.
빠져 백스텝! 감점 하나 받죠? 삼, 그래도 경기 끝났습니다. 삼 대 일. 야, 문서진 선수가
오 초 남기고 상대 얼굴을 가격을 해서, 네.
결승에 진출합니다. 아,